자, 오늘도 대박 이벤트예요, 여러분들. 오디오바를 총 다섯 분께 선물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스마트게임 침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간만에 스피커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냥 스피커는 아니고 사운드 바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방에서 이제 피씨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거실에서 티비는 잘 보지 않는데, 어, 사운드바 같은 경우에는 거실에서 티비를 볼 때도 설치하기에 괜찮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피씨에 설치해서 게임을 하거나 영화를 볼 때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도 모니터를 교체한 이후에 최근에 게이밍 모니터는 어, 스피커가 안 달린 모델이 많이 있어가지고 어, 스피커, 외부 스피커를 이제 하나 알아보다가 좀 저렴한 사운드바를 하나 샀었는데 어, 좀 얼마 못 가서 좀 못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는 스테레오 스피커를 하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번에 이 사운드바로 한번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어, 필립스에서 국내에 정식 출시한 요 사운드바예요. 박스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는데 기역자 모양으로 박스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어, 요런 박스에 배송이 오고, 이제 필립스에서 오디오 제품들을 국내에 이제 선보이다 보니까 이런 사운드바 제품도 어, 출시를 했는데요. 뭐 필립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네덜란드에 이제 본사를 둔 그런 기업이고, 오디오 부분에 있어서도 백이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저는 한 백 년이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보니까 백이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천구백십구 년에 라디오도 처음 개발한 업체가 필립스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카세트 테이프나 씨디 그런 매체들도 다른 회사들과 합작으로 제작을 했던 업체가 바로 필립스고요. 지금은 그렇게 많이 쓰지 않지만 한때 좀 많이 사용했던 광케이블, 그 광케이블을 소니와 같이 만들기도 했고요. 피델리오 시리즈를 통해서 굉장히 기술력 있는 오디오 제품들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필립스라고 하면은 국내에서는 오디오 기기는 많이 소개가 된 적이 없어가지고 생활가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오디오 부분에도 이렇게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고 오디오 역사에 있어서 큰 획을 그은 여러가지 제품들을 제작한 회사가 바로 필립스라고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운드바 하나도 어떤 소리를 내줄까 굉장히 기대가 되기는 하는데요. 피씨와 게임기에 물려서 오늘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설치하기 전에 어떤 제품인지 한번 살펴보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박스가 굉장히 특이한데, 어, 이거는 제가 지금 언박싱하는 모델은 우퍼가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우퍼까지 같이 포장이 되어 있고, 우퍼가 없이 사운드바만 있는 모델이 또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사운드바 같은 경우에 음악 감상용보다는 게임이나 영화 쪽으로 많이 사용을 하니까 어, 우퍼가 있으면은 그런 컨텐츠 즐기는데 실감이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매뉴얼하고 쪽에 어, 배터리가 들어있네요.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리모컨 하나 들어있고요. 전원 어댑터, 이거는 케이블, 전원 케이블. 아, 이건 벽에 걸 수 있게 나사랑 뭐 그런 도구가 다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퍼가 하나 나오고요. 우퍼 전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바닥에서 공간을 좀 둘 수 있게 다리가 좀 올라와 있습니다. 바닥에도 이렇게 우퍼가 있고요. 후면에도 공기가 나오는 구멍이 있어요. 전원 포트가 있고 다른 연결 포트는 없는데 어, 이게 재밌는 게 사운드바와 무선으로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블을 거추장스럽게 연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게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우퍼는 책상 밑에 아래쪽에 둘 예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사운드바가 이렇게 나오는데 어, 사운드바가 엄청 기네요. 이거 책상에 놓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길이가 어마어마하네. 자, 후면에 보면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있고요. 에이알씨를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서비스는 이제 서비스 받을 때 사용하는 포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aux in 광출력 단자 있고요. 전원 어댑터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이제 기기와 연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보면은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포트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많이 사용하던 광 케이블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aux 단자로 연결을 할 수도 있고요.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예요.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라는 거는 티비에 보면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여러 개 있는데 에이알씨라고 적혀있는 포트가 있을 거예요. 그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하면은 그 티비에서 나오는 사운드는 다 이쪽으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티비의 볼륨이나 전원과 연동이 돼가지고 티비 볼륨, 티비 리모컨으로 볼륨을 조정하면 사운드바의 볼륨도 같이 조정되는 그런 연동성이 있기 때문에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포트로 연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피씨용 모니터들은 이런 에이알씨 포트가 없기 때문에 광 케이블로 연결을 하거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콘솔과 직접 연결을 하신다고 하면은 최근에 나온 플스 파이브는 광출력 포트가 없어요. 그리고 엑스박스 시리즈 X에는 광출력 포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운드바를 연결할 기기와 그런 기기와의 연결도 한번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요.
愛する平八さんはやがて世界を戦乱に巻き込み、多くの犠牲を生むでしょう。
貴様、何者じゃ。我は剣を極めし者なり。
全ては動き出した。もう誰も止めることはできない。
Round one. Fight. K O. K O. Round three. Fight. Round two. Fight.
자, 티비에 설치했을 때 티비의 사운드와 사운드바의 사운드 차이를 어, 명확하게 느낄 수 있었어요. 조금 어, 거짓말 못해서 아, 티비 사운드 다시 듣기가 조금 어려워질 정도로 사운드 퀄리티의 차이가 좀 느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메인으로 사용할 컴퓨터 책상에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 피씨 본체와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피씨 모니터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가 없어요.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로 연결하면 가장 베스트인데 어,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가 없기 때문에 어, 그 다음으로 추천할 만한 광 케이블로 피씨 본체와 연결을 해봤습니다. 일단 광 케이블로 연결할 때는 사운드 듣는 데에는 뭐 문제는 없는데 일단 이 리모컨으로 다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블루투스, 에이치디엠아이, 이큐, 옥스, optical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각 모드를 버튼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 모드마다 가운데 표시등 엘이디가 컬러가 다 달라요. Optical 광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연결이 되면은 볼륨으로 사운드 볼륨을 켜주면 되고요. 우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책상 위에 올려놨는데 어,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은 책상이 울리기 때문에 우퍼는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우퍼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감동적인 중저음을 들을 수가 있었어요. 게임을 하거나 뭐 영상물을 시청할 때 어, 기본적으로 모니터에 달려있는 스피커나 일반 스테레오 스피커보다 훨씬 더 입체적이고 영화관에 가까운 그런 사운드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운드바 길이가 구십 센티미터로 좀 길쭉한 편이에요. 그런 구십 센티미터의 길이에 좌우 이 점 일 채널로 스피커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분리가 확실하게 되고요. 좌우로 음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더 실감나게 느낄 수 있었어요. 거기에 무선으로 우퍼가 연결되기 때문에 우퍼에 전기만 연결을 해주면은 책상 아래쪽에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도 무선으로 연결돼서 우퍼 역할을 해준다는 게 어, 굉장히 재밌었어요. 어, 이런 우퍼 연결이 무선으로 되는지 저는 뭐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사운드의 차이는 들어보시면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블루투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스마트폰의 사운드도 들을 수가 있어요. 블루투스로 변경해 주고요. 바로 페어링이 됩니다.
테이프로 부착을 한다 그래가지고 약간 의아했어요. 이 양면 테이프로 이걸 붙인다고? 저는 일반 그런 양면 테이프 있잖아요.
블루투스 모드로 변경하면은 피씨나 티비의 사운드를 듣지 않고, 어, 스마트폰의 사운드를 바로 연결해 가지고 음악을 듣거나 게임을 할 때 사운드가 나오게 한다거나, 어, 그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은 그 쓰리엠 같은 거, 쓰리엠에서 나오는 양면 테이프 같은 게 있어요. 부착 달려있지만 떼어내면은 땡기면은 쉽게 떼어지는 그런 방식으로 된 양면 테이프예요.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어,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필립스에서 출시한 이 점 일 채널 무선 우퍼를 가지고 있는 사운드바를 소개를 시켜 드려 봤습니다. 어, 이 사운드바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우퍼가 있는 버전, 없는 버전 있습니다. 쿵쿵거리는 중저음이 좋으신 분이라면은 우퍼 추가된 모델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TAB 오삼오공이 우퍼가 있는 버전이고요. TAB 오일공오가 우퍼가 없는 버전이에요. 뭐 가격 차이가 당연히 좀 있겠죠. 우퍼가 없어도 사운드는 빵빵하게 잘 들리긴 하는데, 어, 중저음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설치해서 들어보니까 가격 대비해서 사운드가 업그레이드 되는 정도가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실제 볼륨을 중간 이상 올릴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빵빵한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티비로 영화나 게임을 즐기시는 분, 그리고 방에서 컴퓨터나 콘솔로 게임이나 영상물 많이 즐기시는 분이라면은 어, 사운드바 설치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가지 큰 혜택이 있습니다. 요 두 가지 모델 오일공오, 오삼공오 두 가지 모델을 지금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더보기 링크 보시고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 또 하나 총 다섯 분께 사운드바를 증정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일공오를 석 대, 오삼공오를 두 대 해서 총 다섯 분께 어, 사운드바를 증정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언제나처럼 무적풍화륜 소통카페 가입하시고 본 영상 댓글에 소통카페 닉네임 적어주시면은 다섯 분을 선정해가지고 제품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발표할 예정이니까요.
구독까지 꼭 해주시고 당첨 소식 놓치는 일 없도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분들 응모 많이 해주시고요. 필립스에서 앞으로 출시될 여러가지 사운드 기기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더보기에 특별가 링크 추첨 이벤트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